자, 다음은 245번. 리무이로 8버튼에 14렙이 어떻게 나오지? 자, 그럴 수는 있는데 8버튼보다 지금까지는 6버튼에 가까운 인상이긴 하거든요. 저기요? 야! 다음 398번 제브인가? 이거 반포장이라고? 지랄. <laughs> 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DPC 2025 예선 한번 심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번째 날이고요. 91번째 패턴부터 120번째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패턴을 진행할지는 저희가 사전에 101번부터 406번까지 랜덤으로 순서를 정해놨고요. 오늘 첫 번째 번호부터 한번 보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번호는요, 371번 위너스? 아니, 아, 시작부터 뭐야! 위너스가 이번에 키음이 많아서 그런가 패턴들이 참 창의성이 넘치거든요? 어? 오, 근데 시작은 나름 반복 패턴으로 시작을 했어요. 오, 대칭? 오, 나쁘지 않은데? 오, 나쁘지 않은데? 일단 여기까지는? 오, 납득 가는 매치긴 해. 와, 잠깐만. <laughs> 야, 솔직히 아까 전에 나왔던 레이저 조금 뜬금없긴 했거든? 근데 대처가 불가능한 레이저는 아니었어요. 이 파트는 약간 공식 맛도 좀 나면서 레이저 살짝 섞어주면서, 레이저라기보단 따닥이죠. 1, 2번? 다음 5, 4번인가? 그러네. 오우, 야, 잠깐만. 오, 그럴 수 있어. 오. 오. 아우. 야, 난이도도 좀 빡빡하네.
지금 좀 오늘 <laughs> 처음 플레이하는 거라 미스가 많긴 한데, 일관성 지키겠습니다. 5점 드릴게요. 저도 좀 애매했거든요? 이게 3가 5인가? 애매했는데 5를 줄 때 기준 있었잖아요. 지적 못할 것 같으면 5점 주기, 흠잡을 거 없으면 5점 주기였는데 흠잡을 거 뭐 있었지? 생각해봤는데 딱히? 이게 만약에 이 패턴을 치면서 내가 재미를 못 느꼈으면 그냥 4점을 줬을 것 같아. 근데 나는 치면서 재밌었거든? 레이저 같은 거 나오는 것도 좀 갑작스럽게 나오긴 하지만은 보자마자 아 이거다 하면서 손이 가게 돼 있긴 했거든? 근데 만약에 이게 내가 2, 3 배치가 아니고 3, 2 배치였다? 그러면 조금 불편하긴 했을 수도? 왜냐면 3, 4, 5가 나왔을 때 3번을 왼손으로 치고 4, 5를 오른손으로 치니까 그 다음 1, 2번이 따닥이가 됐을 거라서 그게 손이 딱 가는 배치는 아니었을 텐데 2, 3 배치 기준으로는 손이 딱딱딱 가게 되는 배치는 맞거든? 전반적으로 이게 배치나 구성적으로 딱히 흠 잡을 곳이 없어서 5점으로 채점했습니다. 근데 이게 사람에 따라서 레이저가 손이 안 갈 수도 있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패턴이라 생각됩니다. 3위 배치면 지옥일 듯? 5.0 딱 코인 느낌? 재밌었습니다. 자, 다음은 245번! 리무이로 8버튼에 14렙이 어떻게 나오지? 대체 어떤 꿈을 펼치셨을까요? 아, 시작부터 배치 좀 이상한데? 아니, 아, 뭔가 벌써 솥된 것 같아. 벌써부터 느낌이 안 좋아. 규칙성은 트릴밖에 없어. 아니, 뭘 하려고 도입부를 이렇게 놨지? 그 와중에 겹계단 베리에이션 해놓은 거, 씨. 방금 이 파트는 저 스트링 소리를 계단으로 해놓은 다음에 다른 타악기 같은 걸 동시로 넣었네. 근데 가장 안전한 선택 같긴 해요. 그렇게 하면 치는 맛 좋아지니까.
오, 근데 생각보다 정상적인데? 오, 요 파트는 뭐 그럴 수는 있는데 8버튼이 아니다. 자, 그럴 수는 있는데 8버튼보다 지금까지는 6버튼에 가까운 인상이긴 하거든요. 저기요? 야! 얌마! 무슨 짓이야 갑자기! 이럴라고 8버튼 한 거야? 이게 맞냐? 일단 다른 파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8버튼보다 6버튼에 가까운 인상을 많이 받았습니다. 악기를 배치해둔 다음에 다른 악기들을 가져와서 동시치기 타이밍 리듬을 살려두려고 했던 의도인 걸로 보임. 치는 맛이 나쁘진 않았는데 대중적으로 인기가 있을 만한 배치 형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한 구간의 난이도가 이하 생략. 으아, 좀 참으라고. 시그니처 패턴이잖아. 채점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자, 다음 가겠습니다. 165번 패턴 갈게요. 펀더멘탈. 15렙? 나올 만은 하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패턴이. 어라? 조졌다. 뭔가 온다. 야, 큰 거 온다. 와우! 오, 역계단? 오, 나름 그래도 모양이. 오! 오, 또로또로또로 소리. 오! <laughs> 뭐야, 이거. 나름 음계나 이런 거를 고려한 폭탄 패턴인데? <laughs> 오, 딱 달았다. 오, 이거 박자 좋다. 오, 야야. <laughs> 오! <laughs> 아니, 뭔데 재밌냐?
와! <laughs> 야! 1점! 야! 0? 1? <laughs> 일단 평가 불능이라 1점 드리긴 했지만 되게 잘 짠 발광 패턴임. 재밌었습니다. 악기나 치는 맛을 고려해서 재밌게 배치한 티가 나네요. 아, 뭐 상업이 아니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저는 솔직히 스텔라 01이 이미 이지투온의 선례를 생각하면은 상업에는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말 맞다나 이지투온 코스 갔으면 준의 명작 패턴이. 근데 이지투온 코스도 정규 패턴은 아니잖아요? 그게 일반적인 스탠다드의 틀에서 벗어나는 패턴이니까 코스로 간 거니까 그런 면에서 평가하기는 조금 어려웠다, 그런 느낌이네요. 다음 398번 제브인가? 2연타? 아까 펀더멘탈 발광 BMS급 하나 밟고 왔는데 왜 자꾸 6버튼 15렙이 걸리는 것이지? 이거 반포자이라고? 그 여기서부터가 뭔가 박살나 있나? 와우. 와우. 악당 등장! 지랄. <laughs> 한 스텔 7, 8 되지 않아? 이쯤 되지 않아? 야, 160, 170 같이 오신데? 6, 7? 와, 뇌절도 할 거면 끝까지 해라 진짜. 와, 아주 야, 뇌절상 드립니다. 오늘의 뇌절상 치명상. 마지막 배속까지 올려가지고 노트 잘 보려고 했는데 애초에 안 쳐지는 패턴이었음. 개가 든 거. 다음 221번. 오, 키케 4버튼 14레벨.
타타타에서 저 타악기 느낌 살리려고 같은 라인으로 3번 배치했구나. 오, 대칭? 따닥이 싫어하는 사람들은 조금 불편하게 느낄 수도 있는 배치긴 한데 모양 자체는 되게 이쁘게 배치가 돼 있네요. 방금 두다닷은 갑자기 따닥이 나오니까 오른손에 줘가지고 조금 더 편하게 치라고 한 것 같은데 그래도 411이 맞지 않았을까 싶긴 하네. 오! 오, 여기 규칙성 좋고 좌우 바꿔주고 오! 살짝 길어지는 variation. Long note 디테일하게. 오, 대칭. 아, 여기 좀 못생기긴 한데. 오! 오! <laughs> 야! <laughs> 뭐야 이거? 못 칠 건 아닌데? <laughs> 이거는? 중약 움직임 아니라서. 근데 약간 one back down 4버튼 SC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기는 하네. 갑자기 맵다 거기가. 근데 되게 이쁘다. 오, 오, 재밌고 이쁜데? 나도 그 생각이야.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게 따닥이가 좀 과하긴 해. 근데 저는 5 드릴게요. 따닥이가 좀 과하긴 합니다. 호불호 탈 수 있을만 합니다. 근데 전 재밌었어요. 그리고 패턴이 무엇보다 진짜 곡이랑 어울리고 이뻤고 대부분의 구간이 재밌었음. 플러스 따닥이 들어간 곳도 무리하게 갑자기 치라고 하는 것보다 약간 뭉갤 수 있는 여지가 다 존재하는 게 좋았음. 그러니까 배치상으로 봤을 때 진짜 치기 어려운 따닥이 같은 경우가 예를 들면 막 한쪽으로 이렇게 사연타시 나오고 이러면은 도도도도 도도도도 이렇게 한 손을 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게 중간에 나올 때 따닥이가 이런 식으로 배치가 돼서 나오거나 아니면 뭐 이거에 대칭형이거나 그러면은 이렇게 계단을 빠르게 친 다음에 살짝 시간을 벌고 그 다음 걸 칠 수 있잖아. 이런 식으로 배치된 경우가 되게 대다수더라고요, 따닥이 배치들이. 그래서 손속도가 조금 딸리더라도 칠 수 있는 여지를 두긴 뒀더라고. 그런 배려들이 보여가지고 칠만은 했다 하는 느낌? 근데 중간 그 너도 당해봐식 24비트 8버튼 킥깃을 접은 듯한 24비트 계단 저는 재밌었는데 사람 따라 평가 많이 갈릴 듯.
무엇보다 이쁘고 재밌어가지고 호감이었어요. 그 두 개를 동시에 잡는 게 진짜 어렵잖아요. 배치에 뭔가 보는 맛과 치는 재미를 살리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되게 예쁘게 잘 살린 것 같아서 저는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래서 5점 드리겠습니다.